오늘 드디어 캠핑하러 왔습니다. 캠핑카 때문에 집도 거기 맞춰서 구했어요. 지상 주차장에 캠핑카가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부동산 아줌마한테 여쭤보고, 캠핑카 제가 다 운전하죠. 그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게 약간 그냥 덩치가 큰 거라서 제가 큰 패딩 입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laughs> 내일 언니들이랑 제가 캠핑 가기로 했는데 오늘 스케줄 끝나고 와서 약간 짐 쌀 겸 음식이랑 충전해야 되는 것들 빼고는 다 캠핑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전날에 그렇게까지 막 쌀 게 많진 않아요. 여기 지금 이렇게 충전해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뭐 랜턴 같은 거, 이런 랜턴 같은 거, 그릇 같은 거 여기다가 지금은 들어있지 않지만 제가 내일 언니들이랑 해먹을 요리 재료를 냉장고에 꺼내서 내 아침에 이걸 넣고 우선 바로 이렇게 출발하면 됩니다. 이렇게. 내일 언니들이랑 재밌게 놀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오늘 저만 이렇게 저 혼자 원샷인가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이제 그러면 의자를 자, 이제 온다.
야, 뭐야? 초아야! 초아야! 초아 맞아? 야, 뭐야? 이거 네 거야?
네, 언니 저희 집에 오신 거 환영해요.
무슨 데서 샀어? 뭐야?
언니 이거 어떻게 살아요?
너 돈 많이 벌었네, 잠깐만. 야, 난 차 좀 있어도 내 차가 아닌데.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우와, 부자다!
언니!
너무 부럽다! 잠깐만.
저 강남을 포기하고.
아니야, 잘. 내가 어저께 내 인터넷으로 봤는데, 인터넷이.
언니.
너 한강뷰 보이는 아파트 살더라.
언니.
부자 맞아. 아니야. 아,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야? 텐트.
이게 이제 저희 이제 초대 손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손님들까지 같이 이렇게 불멍하고 할 수 있게 이렇게 세팅 하고 있어요.
야, 이거 다 혼자 칠 수 있는 거야?
그럼요. 제가 와서 진짜 아무도 안 도와주시더라고요.
와.
<laughs> 진짜 제가 쳤어요.
와.
어떻게 하는 방법도 제 거니까 다 모르시고 하고 있어요.
아, 대박. 내가 좀 도와줄게.
언니 감사해요. 언니 그거 장갑 끼고 하셔야 돼요. 손 가시 박혀요.
그러니까. 이거는 장작은 또 내가 많이 피워봤지. 난 전원주택이 있잖아.
아,
그래서
맞아.
나 취미 생활이지.
봤어요, 언니. 아,
불멍. 아, 또 이렇게 세워놓는 거야?
이게 장작이 말라야 돼가지고 약간 수분 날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장작이 되게 잘 말랐나 보다.
잘 붙어요? 나 근데 우리는 콧물 차 가지고.
야, 근데 그림이다.
어머.
야, 멀리서, 어머, 야,
언니들!
언니 안녕하세요.
얘들아, 언제 왔어? 야, 근데 멀리서 보니까 그림이다.
아, 그래요? 언니 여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와. 이거 초아차 부자 부자.
와, 이거 네 거야?
네.
너 이거 자차야?
대박. 네. My car.
대박. 진심이야?
아, 진짜요, 언니.
네 거 갖고 다니는 거? 야, 내 차도 차지만 너 복장도 완전 딱이다.
저 진짜 찐캠퍼예요, 언니.
아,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야. 야, 멋있다.
그래서 여기다가 힐을 이렇게 두고 다니면 문이 잠기거든요. 몸에 달아놔야 돼요.
아.
그래서 이런 데 열쇠가 많거든요.
아.
여기다가 이게 바로 <laughs>
오. 야, 옷부터 완전히 진짜 찐 그 캠퍼네.
그래, 그 캠핑 옷이지.
이야.
캠핑 브랜드.
맞아요, 맞아요.
비싼 거.
아, 비싸진 않고 그냥.
다 알아.
<laughs>
보면 알아.
야, 근데 이거 알고 싶어. 이거 그러면 이거 저거야? 일시불이야?
일시불이죠.
일시불로 질렀어, 너?
진짜?
예, 예.
얼마야?
이거.
언니!
언니!
언니 왜 이렇게 늦었어요? 언니 일찍 오는 사람인데?
언니 우리 몇 번 안 찍었는데 벌써 게을러진 거예요?
미안해.
<laughs>
진짜.
느슨해졌어.
언니 너무 연예인병 다시 돋은 거 아니에요?
<laughs> 다시 도졌어.
초아 자차예요 이거.
할부 없어?
일시불.
일시불? 아니 레알 일시불?
오!
야, 이제 언니라고 불러야겠다. 야.
아, 언니.
야, 돈 많으면 언니고. 야,
언니 이 정도 없어요? 아이, 언니 이 정도 있잖아. 나 없는 척하는 거 제일 싫어. 있으면서 이미지 관리. 정말. 야, 근데 너무 좋다. 야, 캠핑 좀 구경 좀 해도 되니?
진짜
야, 솔직히 온 김에 구경 좀 해도 되니?
아, 언니 그럼요. 아, 사실 네, 막 보셔도 돼요.
막 봐도 돼? 어머, 야, 완전 새 거네 진짜. 우와, 어머, 야, 이불도 있어?
와, 너무 좋다.
TV야 뭐야 이거? TV도 있어.
초아야, 너무 좋다.
근데 우리 여기 다 들어갈 수 있지 않아요?
나 누워볼래. 야, 누워볼래. 야, 너무 좋아. 어, 이거 봐.
우와! 아니 되게 아늑하다.
올라가 봐.
되게 아늑하네.
언니들 리액션 진짜 최고다.
나도 낑겨볼까?
얼른 얼른 낑겨 낑겨.
아, 위에도 있어.
언니, 미나 언니 누울 수 있어요.
언니 여기 누울 수 있어요.
아, 귀엽다. 언니들 나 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드리면 안 돼요?
야, 너무 귀여워. 야.
하나, 둘, 셋.
자, 야, 너가 이렇게 인생 즐기는 게 좋아, 초아야.
아, 저 언니 너무
진짜로.
너무 좋다. 초아야, 니 덕에 또.
아니에요.
그러게. 아.
캠핑을 다 하네.
아, 근데 초아도 미국 잘 갔다 왔어?
아, 잘 갔다 왔죠.
너 미국 갔을 때 있잖아. 주희랑 그다음에 유빈이랑 너무 잘한 거야.
유빈이, 지연 언니.
너 약간 긴장해. 내 제작진이 주희를 바라보는 눈빛이 좀 다르더라.
아, 뭐야?
주희가 너무 잘하더라고. 막 열심히 하고 막 춤도 너무 잘 추고 막
지혜가 뭐였는 줄 알아? 언니 초아 이번 기회에 주희랑 바꿔도
초아 자리 네가 갈래? 초아 없이. 주희 어때?
초아 잠깐 미국에서 좀 더 쉬었다 오라고. <laughs> 아,
뭐 영어 단어 몇 개 배워왔어?
갔다가 올 때쯤에 발음 좋다고 그랬어요.
그래? 영어 좀 해봐.
지혜야, 지혜 너 유학파니까 네가 한번 좀 들어봐봐.
Okay, so have you fun in States?
Yeah. Yeah.
뭐야 이거 단답형 뭐야? 야, Your answer is too short.
단답형 뭐야? 대화가 이어져야지.
Your answer is too short.
Yeah.
언니 근데 생각보다 문장이네.
언니 잘한다.
생각보다 문장이야 이 언니.
나 유학생활 야 2년 반 고등학교 때 유학 가, 야 너네 다 유학 갔다 왔다고.
다르다.
언니 진짜 멋있다.
배운 여자네.
배운 여자라니까 가방줄 길어.
So who's our guest today?
오!
Come on! Come on, guest, come on, guest, come on. 아, 오늘 또 영어 되네. 아, 오늘 English 되네. Come on. Who are you?
오늘 오는 게스트 중에 유학파가 있긴 있어.
진짜?
뉴욕.
아, 진짜? 뉴요커야?
언니 또 겹치네.
그럼 너 겹쳐.
이미지 또 겹치네.
아, 영어 또 겹치네.
아, 오늘 약간 이게 가드 올려야 될 것 같아.
쉽지 않아요?
아, 이거 올려?
아, 토크하다가 약간 가드 이렇게 올려야 될 것 같아.
우리가 올려요? 아니면 뭐 그분들이 올려요?
우리가 이렇게 방어 자세로 이렇게.
우리가 올려요? 초아야 가드 올리는 거 알지? 알지? 가드 올려요.
가드 올려?
루시아, 루시아. 아이씨. 카메라 좀 가리지 마, 비야.
정신 차리겠습니다. 정신 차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막내야.
아, 네, 죄송합니다.
내 과잖아. 좀 가만 있어.
어머, 보셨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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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어머! 어머!
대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머!
안녕하세요.
왜 불러?
안녕하세요.
왜 불러? 왜 아픈 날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안녕하세요, 언니. 진짜 오랜만이다.
우와.
이야.
이거 이거 먹을 거 캠핑 또 먹방하러 가자.
선배님. 우와. 디바다.
야, 우리 디바의 지니 씨 진짜 오랜만에 봐요.
아, 진짜 몇십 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어머, 여전히 근데 미모는 뛰어나시네요.
감사합니다.
예전에 우리 가요계에서도 사실 디바에서 지니 씨 하면 또 예, 그러니까 얼굴 담당이셨잖아요.
얼굴 담당이었지.
인기도 진짜 많았고.
예.
잘 지냈어요? 요즘 뭐 하고 지냈어요? 언니?
저 지금 아주 잘 있어요. 저희 지금 요새 콘서트 좀 많이 해가지고 디바 활동 약간 하면서 사실 약간 백수? 반백수?
아니죠. 공연하고 있죠.
지향하는 삶이 약간 지금 한량이기 때문에.
너무 부럽다.
호주 한번 앉아봐도 돼요? 안녕하세요.
어머, 언니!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진짜로 언니랑 동당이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쩌다 이렇게 이쁜 여자들이.
언니 일로 와봐. 얘기해봐. 일로 와봐, 잠깐만.
아, 지금 죄송해요. 저희 립스틱이 좀 묻어갖고 수정 좀 할게요. 김현정 씨 오랜만에 방송이라.
아, 그랬네. 됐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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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안녕하세요.
나 어디 앉아요?
여기 아니 언니 원하신 대로 앉아요. 어머 김현정 언니 어머 어머 진짜 오랜만이다. 세상에 웬일이야.
아, oh my God.
이거 뭐 90년도에 그냥 가요계를 휩쓸었던 분들이 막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니 언니 잘 지냈어요? 너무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잘 지냈어.
요즘 뭐 하고 지내세요?
요새 이게 되나?
네.
그 너튜브에서 멍 때리는 김현정이라고 실시간 소통하고 있고 공연이 좀 많아서 공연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왔어요.
<laughs> 아니 근데 잠깐 봤지만 우리 현정 언니 약간 회장님 포스가 있긴 하다. 그치? 뭔가 약간 어.
언니 장갑도 비싸 보여요. 장갑도 좋아 보여요.
혹시 집에서 가지고 계신 거 중에 가장 비싼 거 이렇게 다 오늘 착용하고 나오신 건 아니죠?
아니 비싼 걸 갖고 온 게 아니라 따뜻하고 제일 뜨뜻한 걸로.
신발 막 따뜻해 보이진 않잖아요.
이거는 사실 히스토리가 있는 게 내가 또 한국 최초로 그 샤넬 패션쇼 모델로 섰었어.
응.
아 언니 진짜예요? 진짜요? 제니 아니야? 샤넬 하면 제니 아니에요? 제니?
제니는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 나는 많이 옛날에 태어났으니까.
우와.
그래서 그때 생각이 나서 가방도 그때.
아니 언니 그럼 옛날에 그때 받은 거예요?
신발도 그때.
최초로 모델 섰을 때?
그때는 부츠를 안 주더라고.
그럼 뭐 줬어요 그때?
그때는 이제 의상을 줬죠.
언니 샤넬 받았어요 그때?
옷이랑. 네.
와.
저 갖고 있어요?
어우 있지.
팔면 얼마야?
아유 기념이라서 안 팔지.
야 그만큼 진짜 우리 김현정 씨 인기가 그때 시대 때 어마어마했다는
어마무시했다는 얘기지. 저 예전에 갑자기 생각나는데 혹시 여기 어성 게스트분들 중에서 화생방 훈련 해본 적 있어요?
해봤어.
저.
화생방을?
근데 화생방을 했는데 진짜 잘 참어. 왜냐하면 거기 아까 후라이팬 같은 데에다가 무슨 알을 터트려요. 그럼 갑자기 팍 하면서 매운 게 쫙 하는데 진짜 10초도 못 견뎌. 근데 언니 끝까지 참다가 나올 때 씨, 문 열어.
아, 회장님.
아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오늘 열심히 해. 알겠지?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때 이혜영 언니가 갔었고, 채리나 그리고 백지영, 나 그리고 한 명이 이정현이었어요.
그쵸. 정현이.
야 진짜.
진짜 야 쟁쟁하다.
역시 서로 무슨 말인지 몰라.
아이씨 이혜영 언니가 있어요.
아, 혜영 언니가 욕을 했다고? 그럼 현정 씨는 욕을 안 하고 그러면 뭐 했어요? 딱 벗자마자.
뭐 나도 비슷한 걸 했겠지.
<laughs> 하긴 했네.
언니 했어.
하긴 했네.
즐거운 상상 채널 S.